이십, 이십 몇 매 당한 줄 알았어, 그때. 어, 이십 몇 매 그때 한참 힘을 뗐거든. 별 생각이 다, 다 들더만. 지네 동생들도 모른다. 지네 친구들도 모른다. 이게 미치는 거지. 십이월 이십사일 날인가 없어졌으니까 없어져갖고 칠월 이십일 무렵에, 그러니까 거의 육 개월이 지났지. 그 사이에 내 몸무게가 십 킬로그램가 빠져버린 거야.
등잔 밑이 어둡다더니 홀연히 사라졌던 딸과 딸 도두, 옆 동네에 살고 있었다는데요.
그리고 이제 시간이 지나 이제 배가 불러오기 시작하니까 음. 결혼을 해야 할 거 아니야. 그때야 뭐 결혼식장 가고 싶겠어요. 가기도 싫지. 그래 어찌요. 자식한테 부모는 지는 거 아니오. 음. 그래 이제 결혼식까지는 해줬어.
기껏 대학 보내놨더니 버스에서 만난 남자에게 빠져 졸업도 하지 못하고 스물한 살에 시집간 첫째 딸. 애 둘을 키우면서 일하랴 남편 뒷바라지하랴 외지에서 고생하던 걸 보면 아버지 억장은 무너졌는데.